녹화 시작했어요. 자, 오과 육과 본문 뒤쪽에 있는 추가 지문이에요. 자, bridge는 다리야, 다리, 그지? to는 어디로 연결하는. Bridge to the world. 세상과 연결해주는 다리, 그 얘기야. 어디로 가는 다리. 자, 알프레드 노벨이 be known for, be famous for, 뭐뭐로 유명해. Being the inventor, inventor 발명가. A kind of는 일종의, explosive는 폭발물. 다이나마이트의 발명자지? 일종의 폭발물이지? 그러면 일종의 폭발물의 발명가. Being은 뭐뭐이다에 ing가 붙여서 명사화 시켜서 뭐뭐인 것. 알겠지? 일종의 어느 폭발물의 발명가인 것으로 유명합니다. He wanted. 그는 원했어요. It. 이거 오형식으로 해석해. 그것이 은는이가 to be used. 사용하는 게 아니라 to be 피피니까 사용될 것을 또는 사용되도록 원했다. 알겠지? 여기 to는 왜 붙였어요? want는 지각동사, 사역동사 아니니까 목적보 자리에 to 붙여야 되지? 어, 그것이 자기가 발명한 그 발명품 다이나마이트를 가리켜요. 그것이 to be used 사용되도록, 사용될 것을 원했다. For 뭘 위해서? Peaceful purpose 평화로운 목적을 위해서. Purpose가 목적이야. 사람들이 자기가 만든 다이아몬드를 평화적인 용도에 썼으면 했다. So 그래서 he was upset. 화가 났어. 내가 분명히 평화적인 목적으로 쓰라고 했는데 언제 화가 났어? When people mostly used it for war. 사람들이 mostly 주로 used it 그것을 사용했을 때, 전쟁을 위해서. 그때 화났어. This 이것이 이것이 뭐야? 분명히 평화 쓰라고 했는데 전쟁 써서 막 죽이는데 쓰는 거 보고 막 화를 낸 이 상황에서 이 상황이 도와줬지. 역시 또 오형식으로 해석해. 준사역동사야, help는. 그래서 목적보어 자리에 become 앞에 to를 써도 좋고 안 써도 좋아. 자기의 마음이야. 그러면은 이것이 사람들이 막 말 안 듣고 전쟁에 쓴 이것이 그가, 즉 노벨이 become interested in, 그럼 become interested, interested in 그러면 어디 어디에 관심이 있다, 숙어지? 어디에? Social issue. 발명가나 과학자들은 이과생들 아니야, 그지? 그러니까 사회적인 이슈, 이건 문과생들이 주로 하는 이런 거에 보통은 관심이 없어. 그런데 이 사람들이 하는 짓들 보니 관심도 없던 social issue, 사회적 이슈에 관심이 있도록 도와줬다는 거지.
뭔 말인지 알겠지? 응. 뭐뿐만 아니라 the peace movement, 평화 운동뿐만 아니라. 평화 운동은 얘가 애초에 다이너마이트 만들 때 평화적인 목적 쓰라고 했던 그 애초부터 원래부터 갖고 있던 그 운동뿐만 아니라, as well as는 뿐만 아니라, 그지? 사회적 이슈에도 흥미를 갖도록 도움을 줬어. 그러니까 사람들이 말 안 들어서 이 사람이 사회적인 이슈에 관심을 갖게 된 거지. 인간이 과연 어쩌면 저럴 수 있을까 이러면서. He was also friend with, 이 사람하고도 친구였어. 그 사람이 누구냐? The winner of 천구백오 년 노벨 평화상 수상자인 이 사람하고도 친구가 됐어. 노벨 이 노벨 이 사람이 자기 재산으로 노벨상을 만든 거 아니야, 그지? 그래서 그거에 수상자하고도 친해질 수 있겠지. 노벨상 받은 사람, 특히 평화 노벨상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그 중에서 평화상은 특히 노벨이 평화 때문에 화난 거잖아, 그지? 그러니까 평화상 받은 사람하고 특별히 친해질 수 있을 거 아니야, 그지? 천구백오 년 노벨 평화상을 수상한 사람, 이 사람과 친구가 되었어. 그럼 그 노벨 평화상 받은 그 여자는 뭐 하는 여자냐? 뭐, 뭘 했냐? 그 여자가 helped affect Nobel's thought about peace. 노벨이 평화에 대해서 갖고 있는 생각들, thought, 거기에 영향을 끼치는데 도움을 준 여자야, 이 여자가. help 다음에는 동사 원형 써도 돼요. help, help affect 그러면 영향 끼치는데 도움이 됐다 그런 말이야. 노벨이 평화에 대해서 갖고 있는 생각에. 노벨이 죽었을 때, when Nobel died, most of his fortune. 자, 여기서 fortune은 행운이 아니야. 다른 뜻도 있어. 재산이야. most of는 대부분 그의 그의 대부분의 재산이, 여기 보세요. be used to 다음에 동사 원형 썼지요? be used to 동사 원형은 뭐뭐 하기 위해서 사용되었다 이렇게 해석해 줘야 돼. 이게 만약에 be used to 다음에 ing가 써버리면 어디 어디에 익숙하다라는 전혀 다른 뜻이 돼요. 동사 원형 쓰는 게 중요해. 그의 재산의 대부분은 was used, 사용되었다. 뭐 하기 위해서? establish, 설립하기 위해서. 뭘? 노벨상을 설립하기 위해서. The fifth and final prize was the Nobel Peace Prize. Fifth, 다섯 번째. 노벨상 종류가 다섯 가지가 있나 봐. 노벨 뭐 뭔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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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다섯 가지 중에서 그 다섯 번째이면서 final, 가장 마지막 상 여기 will이 유언이란 뜻이 있어. 유언, 유언장. 유언장에서 언급된, 누가 언급했겠어? 내가 죽거든 내 재산 가지고 무슨 상, 무슨 상, 무슨 상, 무슨 상, 무슨 상, 무슨 상을 만들어서 사람들한테 줘라 했겠지. 거기서 맨 마지막으로 유언장에서 마지막으로 mentioned 언급된, ed가 붙었으니까 언급한 게 아니라 언급된이야. 유언장에서 마지막으로 언급된, 그리고 다섯 번째이자 마지막으로 언급된 그 상이 바로 평화상이었어. 그것은 was to be given. 자, 이거 조심해요. be to 용법이에요. be to 용법. 들어봤어? be to 용법? 예정, 의도, 의무, 가능. 그러면 그것은 was 비동사 to be to 용법. 그 다음에 to 부정사 그냥 to 부정사가 아니라 수동형 to 부정사야. to be 피피지, 그지? 그러니까 주는 게 아니라 주어진다라고 해석했지, 그지? 그러면은 주어져야 한다. 의무로 봐야 되겠지. 왜 주어져야 해? 노벨이 그런 사람한테 주라 했으니까 주, 그렇게 주어져야 된다고. 의무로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지? 그 평화상은, it은 평화상 가리켜요. 노벨 평화상은 was to be given. 주어져야만 합니다. 그 얘기야. 누구한테? The person, 사람한테. 어떤 사람? Did the most. Most는 가장 많은 일, 가장 많은 것 이런 말이야. 가장 많은 일을 했던 사람. 뭐 하기 위해서가 to야. Reduce, 줄이거나 또는 get rid of, 제거하다라는 얘기야. 줄이거나 제거한. 뭘 줄여? Army, 군대. 전쟁하는 군대. 군대를 줄이거나 군대를 제거하는 일. 그리고 promote peace. 증진하는 게 promote고 peace야. Peace를 증진하기 위해서 가장 많은 일을 했던 그 사람한테 주어져야 합니다. 그 말이지. 예정으로 보면 주어지게 될 것입니다. 라고 되고 예정, 뭐 의무 이렇게 보면 돼요. 여기는 봐. 뭐뭐 하기 위해서 to. 여기도 원래 to가 붙어야 돼. 제거하기 위해서 to. 그 다음에 and 다음에 증진하기 위해서 to. 다 병렬로 붙은 거예요. 알았지? 자, 누가 help affect, 영향 끼치는데 도움을 준 게 누구냐? 노벨의 평화에 관한 생각을. 누구긴 누구야? 이 사람이지. 그 여자, 친구가 된 이 여자, 이 여자. 그 여자가 help affect. 그러면 이 사람 이름 쓰면 되겠죠? 이 번 according to Nobel's will. 노벨의 유언장에 따르면 누가 receive peace 상을 누가 받습니다. 요, 요 부분. 어떤 사람이 받아? The person 부터 쭉 쓰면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 질문이에요. <clears throat> 자, everywhere on earth. 지구상에 on earth, on, on the earth. 지구상에 있는 모든 장소는 지구상에 있는 모든 장소는 is measured. 측정됩니다. Measure가 측정하는 거야. From here. 이곳으로부터.
측정도 되게 여러 가지 측, 측정이 있겠지? 무게를 측정하는 걸 수도 있고 길이나 넓이나 뭐 어? 이런 걸 측정할 수도 있고. 여기서 뭘 측정하는 건 줄 알아요? 시간을 측정하는 거야. 기운 빠지게 자꾸 하품하고 난리다. 이거 중학교 때 배운 거야. 그리니치 천문대 알아? 어? 본초 자오선 알아? 기준시가 되는 거지, 그지? 거기가 중심이 된다고. 영국에 있는 그리니치 천문대에 있는 그 선이야, 그지? 그 선의 정반대편 백팔십 도 반대편에는 뭐가 있어? 날짜 변경선이 있어요. 날짜 변경선이. 어? 자, 보세요. 지구상에 있는 모든 곳은 다 from here, 이곳, 즉 그리니치 천문대에 있는 본초 자오선이 지나는 거, 거기 그걸로부터 측정되는 겁니다. Both 이것과 이것 둘 다란 얘기지. Both A and B, 그지? 그지? 이게 뭐야? Longitude. 경도야, 경도. 경도가 뭐, 뭐예요? 지구본을 이렇게 있으면 세로로 이렇게 이렇게 세로 그은 선, 그지? 경도랑 그리니치 mean time, 그리니치 표준시라고 번역합시다. 그리니치 표준시 이 둘 다 both A and B는 단수 취급이야, 복수 취급이야? 복수 취급이에요. 그래서 was가 아니라 were 쓴 거야. Were established 수동태네. 설립되었다 그래야 되겠지, 그지? 경도, 그 다음에 그리니치 표준시 이런 게 다 영국에 있는 알오지라는 곳에서 맨 처음에 설립되었다, 만들어졌다 그 말이라고. 뭐 왕립, 관, 천문학, 천문 관측 뭐 이런 말 뜻, 뜻이야. 찰스 이 세, King 찰스 이 세가 발견했다 그래야 돼요? 설립했다 그래야 돼요? 어떻게 알아요? Found 다음에 이디가 붙었지? 이 그러면 설립하다. 이거 ed 띄면 큰일 나. 그럼 여기 established 하고 똑같은 뜻이라는 거예요. 영국 왕 찰스 이 세가 observatory, 그 천문 관측소, 천문 관측소를 설립하였다. 숙어가 나와요. For the purpose of, 뭐뭐 할 목적으로 이런 말이야. 무슨 목적이야? Learning about the star. 별에 대해서 아는 것. 동명사야. 아는 것을 목적으로 천문학, 천문 관측소를 설립했습니다. There are many buildings at the observatory. 그 관측소에는 많은 건물들이 있, 있고 거기 방문객들이 그곳 방문객들이 can see 볼 수 있습니다. Many different, 아니, many equipment. 수많은 장비들을, 여러 가지 장비들이 갖춰져 있겠지.
Used by, 사용되었던 누구에 의해서? Astronomer from the past. Astronomer from the past는 과거 천문학자야. 교과서 본문에는 astronaut라고 나올 거야. Astronaut라고 나오잖아. 우주 쓰레기 할 때. 우주 비행사. Astronaut하고 얘는 잘 봐. Astronaut야, astronomer야? Astronomer야. 전혀 다른 스펠링이죠. 교과서 본문에 나온 건 우주 비행사. 이건 천문학자. 스펠링 잘 봐주세요. 과거 천문학자에 의해서 사용됐던 장비들이 그 건물 안에 가면 많이 볼 수 있다 그 얘기지. They can also stand on the prime meridian이라는 곳에도 stand on, 그 위에 서본다 그 얘기야. 그들은 누군데? 방문객들. 방문객들이 서본다고. 본초 자오선 위에 한번 서본다고. 우리나라 저기 뭐야 판문점에서 김정은하고 문 대통령하고 만날 때 그 선이 그 선을 어, 넘었다 막 이러잖아. 그것처럼 어, 요 선이 이 선이 본초 자오선이다 하는 선이 있다니까 거기 가면 그 선 위에 stand on 서볼 수도 있습니다. 이게 뭐냐고요? 아, 이거 this is the line 선이에요. at 어디에 있는? 경도 영 도야. 경도 영 도 기준이 되니까 영 도겠지, 그지? 영 도에 있는 선을 말합니다. 또 다른 건물들 속에는 contain 포함하고 있습니다. 뭘? Exhibit 이건 명사야. 보여주다라는 동사가 아니라 전시물들, 여러 가지 전시물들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On은 뭐뭐에 관한이야. 별이라든지 행성에 관한. Visitor 방문객들은 또한 can even see the time ball. Time ball이 내, 나 이거 잘 몰라요. Time ball을 볼 수 있는데 고유명사는 아니고 이게 뭐 하는 거야? That was the first ever display of time for the public. 일반 대중들에게, 대중들을 위해서 시간을 보여준 제일 첫 번째 것. 첫 번째 시간을 보여준 거. 그게 time ball이라고 하는 뭐 보시고 이게 뭔 소리야? 하여튼 사람들한테 시간을 알려주는 거, 시계 역할인 거지, 그지? 응. 그것도 거기 가면 이렇게 전시관에 전시되어 있어서 볼 수 있습니다. 그런 말이에요. 별로 시잘데기 없는 글인데. 일 번 Who 누가 founded 설립했나요? 그 천문 관측소를. 그러면 King Charles 이 세가 founded 설립했어요. 그 observatory를. 쓰면 되지, 그지? 그 다음 What is the prime meridian이 이게 뭡니까? 그러면은 그것은 경도 영도인 선을 말합니다. 이 부분을 쓰면 된다 그 말이에요. 쉽지요?